아예 너무 귀여운데? 아이씨. 아, 대가리 깨지면 안 되는데. 이게 인게임 필드라고? 이게, 오, 아니, 잠깐만. 자본과 개발력을 축적한 중국 개발사들이 본인들이 마음만 먹으면은 이 정도는 낸다라는 건데, 본인들의 기존 유저들을 어떻게 잘 붙잡고 이들이 신작으로 이탈하지 않게 전 진짜 잘 유지하고 소통하는 게 이제는 중요한 것 같아요. 이제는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hottastudio. 호타스튜디오가 타워 오브 판타지 만든 제작사인데
분명히 근처에 있을 거야.
한국어 더빙이 벌써 돼 있어?
금방 잡을 수 있어. 잡았다!
음악 나쁘지 않고요. 톡톡 튀는데?
거기서! 에?
약간 페르소나 느낌,
오케이, 타키도.
펑키한 느낌 나고요.
자, 히로마루, 식사 시간이야.
타키도, 키로마루.
네? 이걸로 이상관리국의 급행료를 받을 수 있을까?
아, 자동차도 타요?
응. 별일 없다면.
별일이 생겨버렸어. 저게 뭐야?
저 운전하는 역캐는 스타레일의 그 게파드 누나 같은데? 게파드 누나 씨 이름 까먹었다.
급행료도 잊지 마.
아, 오토바이도 탈 수 있나 진짜? 이게 씹덕 GTA라고 하는데 어반 판타지요. 어반 판타지 오픈월드. 그림체는 이제 게임의 캐릭터 그래픽은 뭐 스타일이나 명조 같은 서브컬처 스타일인데, 저는 타워 오브 판타지를 안 해봤지만 hottastudio, 아니 타워판에서 쌓은 기술력이 벌써 이렇게 축적이 됐나요? 아직 PV니까 저는 아직 모르겠어.
여기 급행료는 당일 결제야.
이게 PV 사기도 많아가지고
그런 쓸데없는 일에 나는 빼줘.
실제 인게임 화면을 봐야 됩니다. 인게임 플레이를.
아니 근데 연출이나 이런 음악 쓰는 건 좋은데? 이게 전투야?
이 한 방으로
아니 얘 너무 귀여운데? 아, 격투갑니까? 아, 잠깐만요. 다시 한번 보자. 아니 모션이 너무 좋은데? 봐봐. 어허? 아, 얘 너무 귀여운데? 아이씨. 아, 대가리 깨지면 안 되는데. 아.
한 방으로 도시 재패!
격투 케어. 남캔 모르겠고. 아, 남캔, 아, 빨리.
간다! 똑똑히 지켜봐!
승부는 여기까지다.
각청인가? 아니, 이 화려해 보이는 피부에 속으면 안 됩니다. 이 게임 화면을 이따 계속 볼 건데,
이만 가보셔도 좋아요.
이게 필드야? 아니, 진짜 아니겠지, 설마. 이게 인게임 필드라고? 아니, 이게 말이, 어? 이게 아니, 날씨, 아, 이환. 아니, 이게 인게임 화면이에요? 캐릭터, 잘 뽑았는데? 아니, 모델링 퀄리티 나쁘지 않은데? 아니, 얘네들도, 명조급인데요? 애니메이션에서 그대로 나온 느낌? <laughs> 이러고 있어. 나 얘 좋아. 얘 귀여워. 얘 격투, 아니, 씨, 뭐야, 얘? 우와. 4명, 일단 한 파티에 4명. 4명 보이고. 이게 제가 보니까 언리얼 5로 만든 게임이라고 합니다. 요새 언리얼 5로 된 게임들을 좀 하고 있는데, 확실히 언리얼 4로 만들어진 3D 게임하고 언리얼 5로 만들어진 게임하고 비교해봤을 때 확실히 언리얼 5가 진짜 너무 넘사벽이에요. 진짜 그래픽이. 이게 언리얼 5면은 와, 우와, 우와, 식당.
이게 건물이 어디까지 들어갈 수 있는가? 물론 다 못 들어가겠지만, 아니 편의점, 아니 약간 이게 GTA 겸 용과 같이도 좀 느껴진다, 느낌이.
委托所说的异象，看来就在这。
이게 뭐야, 이상현상인가요? 이게 이런 초자연적인 현상 때문에 순간적으로 전투할 때는 이 맵 필드 안에 있는 그런 민간인 NPC들을 싹 배제를 하고 어떻게 보면은 좀 리소스를 좀 잘 배분을 한 것 같은데요. 요 공간, 요 한 스테이지만 나오게끔.
你跟得上风吗？
우와, 아니 일단 사운드 괜찮은데? 저 잔디밭을 밟으면서 지나가는 그 발소리가 괜찮다. 우와, 지금 이런 거 들리는 효과음도 되게 좀 퀄리티 있게 느껴져요. 지금 들리는 걸로는. 삭삭삭 거리면서 잔디 밟는 소리도 너무 좋고 칼 베는 소리도 너무 좋은데? 사운드 되게 좀 신경 많이 쓴 것 같다. 이제 다시 일반적인 필드로 돌아왔고, 전투할 때는 아까처럼 그 이상현상 같은 그 한정된 스테이지로 넘어가는 것 같은데, 그러면 인게임 상에서 이제 실시간 필드 전투는 없는 건가? 여기는 나 차, 이거 차, 진짜 차. <laughs> 야, 이거 GTA인데? 와, 위에 음악도 나오고 음악 플레이리스트 90km. 와, 속도. 이거 운전석 모드 없나? 아니, 와, 도시가 구현됐다는 게, 와, 다리 지나갈 수 있나요? 다리? 아니, 다리 좀 지나가게 해주지. 좀 바닷가 좀. 씨, 깜짝이야. 내가 다 놀랬네, 진짜. 사람 치는 거 아닌가? 치는 건 안 나오겠지, 설마. 와. 자동차 튜닝. 카센터에서 튜닝도 돼. 아, 자동차 종류 여러 개 있다. 종류 여러 개 있네. 범퍼에다가 윙에다가 바퀴, 스프레이, 패턴, 이 서스펜스, 이거 뭐야, 우와. 브레이크.
포르쉐, 와, 포르쉐 디자인 따온 것 같은데? 아니 근데 타워판에서는 뭐 탈 게 있었다고 하지만 지금 이제 메이저 뭐 원신이나 명조, 스타레일 이런 그러니까 서브컬처 게임에서 탈 게 나온다는 거 자체가 이런 오픈 필드에서 탈 거라뇨. 이거 너무 사기인데, 너무 치트키인데 진짜. 아, 반사 그래픽 너무 좋다. 우와, 우와. 아니 어디까지 이게 돼? 아니 엘리베이터 올라가는 게 이게 실시간입니까? 아니 눈앞에 보여지는 것만 해도 지금 고층 빌딩이 반대편에. 우와, 아니 욕조에다가, 아니 이게
记者尤加利在这里提醒您：游泳欣赏日落虽美，也请注意把握温度。
말이 돼? 아니 풀장, 아니 와, 야경밥. 이게 뭐야? 이게 지금 요 반대쪽이 그 고층 건물이 그 마천루들이 보이는 그쪽이고 이쪽은 약간 산에 있고요. 이게 뭡니까? 이게 스타디움 같은데? 이 도시의 규모가 어느 정도야? 와, 아니 이게 지금 구현이 가능한 거예요? 이게 지금 도시형 어반 판타지라서 이게, 오, 아니 잠깐만, 에? 아니 이제 벽면을 타고 넘는 걸 뛰어 넘어서 이제 이렇게 거꾸로 다닐 수가 있다고요? 원신이 젤다에서 영향을 받아서 벽면을 타고 오르는 것에서 시작됐는데 명조는 이제 거기 한 발짝 더 나가서 벽면을 발로 질주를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 게임은 거기서 한 발 더 나갔어. 천장도 타고 올라갈 수 있고 반전에 벽면까지 옆 벽면을 타고 올라갈 수 있다고요. 와, 야경 미쳤다. 사람 NPC 놀라서 도망가는 거 보이고. 와, 박는다. 여기 전투인가? 파동구역에 진입했다. 차를 타고 전투가 시작될 수도 있어요? 아니 도대체, 아니 게임이 이게 말이, 진짜 이제 2024년, 2025년에는 이런 게임이 나오는 거예요? 지옥불기사야?
<laughs> 이 정도의 퀄리티를 이제는 중국의 웬만한 중소 게임 개발사들은 만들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너무 좀 충격이야 진짜. 그래서 저는 이 정도 급은 솔직히 호요버스가 아니면은 할 수 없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하는데, 그 호요버스보다도 조금 체급이 좀 떨어진다고 할 수 있는 그런 개발사들도 이런 역량이 있다라는 게 너무 놀랍고도 두렵고도 또 너무 기대가 되는 부분이기도 해요. 씹덕 GTA라고 하는데 저는 중요한 거는 이제 이 국가 단위로 맵이 확장될 것 같진 않아요. 그렇다면 이제 도시 단위인데 지금 여기서 보여준 이 도시 안에서만 스토리가 진행되고 서비스가 끝날 것이냐, 아니면은 대교, 다리로 연결된 또 다른 도시로 이제 확장이 될 거냐, 그게 아마 장기적인 이 서비스라던가 콘텐츠를 즐기는 데 있어서 좀 중요한 요소 같은데, 스토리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와, 저 지역도 다 갈 수 있다라는 거 아니야. 저 마천루 지역도 중심가, 저쪽이 진짜 중심가 같은데 여기는 이쪽은 좀 거주 지역, 주민 거주 지역 같은데요.
尊贵的主
아니 근데 저는 솔직히 진짜 진짜 솔직하게 한마디로 아니 이게 가능한 건가 싶어요. 이제 씹덕 게임에서 이 정도 기술력이 이제는 중국 게임 개발사들이 맘만 먹으면 할 수 있다라는 거 아니야. 어느 정도 자본과 개발력을 축적한 중국 개발사들이 본인들이 마음만 먹으면은, 마음만 먹고 진짜 각 잡고 낸다면 이 정도는 낸다라는 건데, 일단은 저는 이환 요 게임도 정말 진짜 깜짝 등장해가지고 갑작스럽게 플레이 기대, 플레이 예정 리스트에 넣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이거 이환 PV랑 인게임 플레이 화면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고 또 어떤 <laughs> 느낌과 소감인지 같이 얘기하고 싶고요. 진짜 요즘 서브컬처 게임들 나오는 거 보면요, 일단 기본적으로 원신에서 원신 like 식의 게임이 많고, 또 그만큼 원신이 첫 선발주자인 만큼 이 뭐 명조라던가 이환이 후발주자로서 앞에 있었던 게임들의 장점들을 긁어 모으고 또 거기서 한 발자국 나서서 본인들만의 어떤 이런 특색 있는 요소들을 계속해서 넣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중국 서브컬처 게임들이 나올 때마다 어떤 게임의 상위 호환이라는 말도 이제 좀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는 것 같고, 앞으로 진짜 중국 이제 서브컬처 게임들이 이게 저는 이제 좀 레드오션이고 좀 너무 과열되는 것 같아. 어쨌든 새로운 서브컬처 게임이 나올 때마다 좀 느끼는 건데, 기존에 하고 있었던 게임에 대한 정도 등 정이 든 것도 있고 또 익숙함이라는 것도 있지만, 확실히 신작이 주는 그런 신선함과 늘어난 편의성, 그리고 이제 비주얼적인 만족감, 플레이 뭐 또 그리고 뭐 새로운 플레이 느낌이요? 그런 것도 생각해 보자면은 진짜 기존 서브컬처 게임을 운영하고 있는 개발사들은 본인들의 기존 유저들을 어떻게 잘 붙잡고 이들이 신작으로 이탈하지 않게 전 진짜 잘 유지하고 소통하는 게 이제는 중요한 것 같아요. 이제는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서브컬처 게임들이 너무 너무 재밌어 보이고 좋은 게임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이게 진짜 이환이 깜짝 등장한 거거든요. 저도 진짜 모르겠다. 나 이거 진짜 게임이 정말 괜찮다면은 저 역시도 지금 하고 있는 서브컬처 게임들을 다 접고 넘어갈지 아니면 찍먹만 해볼지 이거는 저도 장담을 못할 것 같아요. 와, 이거는 나와봐야 알겠고, 또 이런 급의 게임들이 계속 중국에서 만들어지고 있다면은 그것도 역시 두려우면서도 또 기대가 되는 부분이네요. 와, 어쨌든 진짜 좀 충격적입니다. 솔직히 진짜 좀 충격적이에요. 이환 이거.